안녕하십니까? 아까 죽었습니다. 아까 거미한테 죽었죠? 어이없게 말입니다. 전 지금 줌, 줌스크리프트와 삼 인칭 모드를 쓰고 있습니다. 아주 매력적인 자, 자세히 보니. 하하하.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. 곧 있으면 유튜브 제 동영상이 세 개가 올라오니까요. 마을이 시끄럽구만. 가봤어. 거기 저 좀비가 외톨인데? 아, 가봐야겠어. 이 거미들을 내가 봤는데. 주인에서 무슨 일이지? 탐정. 빠바밤빰빰 빠바밤빰빰빰. 그래, 여기 뭔가가 있어. 빰빰빰 빠바밤빰빰 빠바밤빰빰. 범인은 바로 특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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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인은 바로 당신. 그 당신이에요. 당신. 그래서 거짓말을 치고 있죠 지금? 당신이 아니라고 말이에요. 어머, 전 그러지 않았어요. 뻥치지 마세요. 전 당신이 범인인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럴 리가요. 저는 결혼도 안열합니다. 당신 결혼을 했어요. 아닙니다. 전 아직 결혼 안 했어요. 거짓말 치지 마세요. 당신은 뭔가 결혼을 했지 않소? 어, 어떻게 알았죠? 당연하죠. 그 사람이 바로 제 동생이니까요. 아니, 아니, 어떻게 알았죠? 형사님? 당연하죠. 제 추리는 남들 못한 수, 솜씨니까요. 어허허허허. 어허허허허. 전 이백오십 미터까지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. 어허허. 멀리 볼 수 있죠. 말, 한, 한마디로 말하자면. 응. 지금 화났군요. 확실합니다. 가보, 가봅시다, 한번. 역시 화났군요. 제가 대처 방법을 알려드리죠. 쫓아온다. 문, 문 쪽으로 가면 얘가 느립니다. 어, 형사, 누구랑 이겼어요? 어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, 나 좀비 모드인 줄 알았어. 아, 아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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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나 진짜 무서웠어. 아, 아, 지금까지 콩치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제발요. 끝.